안녕하세요. 문실장입니다. 천안이 드디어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영 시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그럼 비조정지역이 됐을 우리 천안이 청약 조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에도 지금 분양이 꽤 많이 남아 있잖아요. 거기에 적용될 조건들인데요. 일단 먼저 청약 가입 기간은 육 개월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조정지역일 때는 이십사 개월 이상이었지만 육 개월로 바뀌고, 예치금은 천안, 충남 같은 경우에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 이백만 원 이상이면 청약 가능하시고요. 세대주에 세대원 상관없이 청약 가능하세요. 예전에, 예전에는 세대주만 됐다면 지금 세대원 또 청약통장이 있다면 세대주와 같이 청약 가능하시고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집이 여러 채 있는 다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고 모집 공고일 전입까지 전입되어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지자체장 권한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한을 제한을 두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과거에 당첨된 사실이 있어도 무관하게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 기타 사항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예전에는 주택을 두 채째부터 팔 퍼센트의 취득세가 중과가 됐는데 이제 중과율 없이 금액에 따라 일에서 삼 퍼센트 차등 적용되고요. 거주기간 상관없이 보유 이 년만 하셔도 양도세, 비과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있죠? 두 번째 주택 처분기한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다주택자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 주택담보대출 세대당 예전 한 건이었는데 이제 두 건으로 가능하시고, 주택담보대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 부성지구에 하는 우남 퍼스트빌이 있죠. 우남 퍼스트빌도 일부 적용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남 퍼스트빌은 부대동 칠백육십일 번지 일원에 건설하게 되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 팔십사 씨 타입 세 가지 타입으로 총 삼백십육 세대를 분양하게 됩니다. 부성지구 내 위치를 보게 되면 에이 투 블, 에이 투 블럭인데요. 예전에 비 원에 한라 비발디가 지금 분양을 했죠. 하지만 완판이 안 되고 현재 잔여 세대가 남아있어서 이번 주 토요일 이십사일 열한 시까지 가시면 잔여 세대에 대해서 선착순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에이 원에는 행복주택 칠백삼십 세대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부성지구 내의 아파트 단지 모두 다를 보면 대략 한 천칠백 세대 정도 되는데요. 사실, 어, 지구 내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부성지구 미래가치를 밝게 보는 이유는 좌측에 성성 오에서 십 지구 예정되어 있고 우측에 부대지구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대지구와 부성지구, 성성 오에서 십 지구, 여기 옆에는 지금 성성 일에서 사 지구가 거의 완성되어 있죠. 이렇게 연계돼서 본다면 천안에서 살기 좋은 동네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 예측해 봅니다. 그럼, 그럼 우성 우남퍼스빌 일 순위 청약 조건 알아볼 텐데요. 아시다시피 모집 공고가 구월 십육일날 나와서 청약 조건은 조정지역 적용을 받게 됩니다. 천안, 대전, 세종, 충남 거주자 중에 세대주가 청약 가능하시고 청약통장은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이백만 원 이상이면 됩니다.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가 일 순위 청약 조건에 해당되고 천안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은 위에 조건이 충돌할 경우 우선적인 혜택을 받으시게 됩니다. 재당첨 제한 칠 년이 있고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하지만 조금 바뀌는 게 있어요. 세금 및 대출은 비조정지역을 적용하게 돼서 일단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게 일 주택 처분 서약을 하시면 전매 제한이 있는 효과를, 어, 전매 제한이 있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는데요. 일 주택 처분 서약을 하시는 거는 우선 청약 조건을 받기 위해서거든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천안 같은 경우에 현재 청약률이 너무 저조하고, 어, 완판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굳이 처분 서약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처분 서약 없이 그냥 청약하셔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처분 서약 없는 청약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 취득세 중과 없이 금액에 따른 일에서 삼 퍼센트 차등 적용되고요. 주택담보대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분양 일정 보도록 할게요. 구월 이십삼일 모델하우스가 오픈하죠. 그래서 현재, 어, 모델하우스 인터넷 예약을 받고 있는데요. 예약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십삼일부터 모델하우스 들어가실 수 있고요. 구월 이십육일 특별공급, 구월 이십칠일 일 순위 당해, 구월 이십팔일 일 순위 기타 지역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아, 구월 이십구일 이 순위고요. 그리고 시월 칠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습니다. 시월 팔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서류 제출 기한이고 시월 십팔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정당 계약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금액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십오 층 이상 기준층으로 봤을 때 사억 이천구백만 원이고요. 확장비가 천이백팔십만 원이죠. 그래서 총 금액은 사억 사천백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십오 층 이상으로 봤을 때 분양가 사억 육백사십만 원이고요. 확장비 천육십만 원으로 분양가 사억 천칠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 십오 층 이상 봤을 때 팔십사 에이 타입과 동일한 가격 사억 이천구백만 원인데요. 확장비가 다소 좀 더 비싸요. 천사백구십만 원으로 분양가 사억 사천삼백구십만 원, 만 원으로 팔십사 씨 타입이 가장 높은 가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조정 지역이 되는 천안의 청약 자격 알아봤고요. 그리고 우남퍼스트빌, 어, 바뀌는 조건들에 대해서 알아봤지만 정확한 사항은 우남퍼스트빌 모델하우스에 다시 한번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you'll never be. Can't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 secret. Every time I see you, I wanna say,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